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이제 벌써 이제 3월달이 다 지나가고 이제 음력 3월달이 오면서 상반기가 다 지나가고 있어요. 이제 날씨는 꽃샘추위 때문에 좀 쌀쌀은 한데 따뜻한 봄날이 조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수에서 이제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나이가 있어서 그러는지 올해 수에서 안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누가 돌아가셨다든가 아니면 누가 많이 아프다 이런 얘기들이 유독 올해는 좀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제가 매번 얘기를 하는 거지만은 2022년만큼은 변화수와 변경수가 워낙 많은 부분이란 말이죠. 그게 내 주위의 변화수, 변경수뿐만 아니라 내 몸수의 변화수, 변경수도 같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올해 자체에서 내 몸 자체를 특히 신경을 써야 되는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수당이 2022년 임인년에 특히 몸으로 치는 나이대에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근데 제가 매번 얘기할 때마다 어린 나이 때는 얘기를 안 해드렸어요. 그랬는데 올해만큼은 건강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됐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나이대를 얘기하면서 나 건강 나빠지면 어떡하지? 걱정보다는 예방을 조금 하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지금부터 얘기를 해드리는 나이대에 잘 기억해 두셨다가 자식이거나 내 부모전이거나 아니면 본인이더라도 하더라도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2018년 무술생 개띠인데 5살이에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올해 자체에서 봤을 때 해운년으로 몸으로 좀 친단 말이죠. 이제 건강이 좀 악화가 될 수도 있어요. 그 나이대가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는데 특히 장기 쪽, 내가 장기 안쪽에 좀 약하신 분들 있죠. 내 자손들 중에서 아니면 내 손주들 중에서 그 장기 쪽이 좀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별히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10년생 경인생이에요. 13살. 근데 이 나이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13살 됐잖아요. 13살이면은 이제 초등학교 6학년에서 아니면 중학교 이제 들어갈 나이대인데 갑자기 찾아오는 몸수로 치는 나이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질병이 아니라 사고수나 이런 부분이 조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에서는 조금 부모님 자체에서 좀 신경을 조금 많이 쓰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진생이에요. 올해 자체에 삼재로 들어오죠. 23살이 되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남자 같은 경우는 뭐 군대를 갈 수도 있고 군대를 갔다 올 수도 있으세요. 근데 내가 내 관리 자체를 안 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 자체가 좀 막히는 수예요. 그러니까 내 몸 관리는 내가 하셔야 돼. 요 나이 때 되면 부모님 말도 제대로 듣지도 않을 때고 지금 방학기가 많은 시기잖아. 그러니까 내 고집대로 가지 마시고 부모님 말을 좀 잘 들으시고 부모님 또한 딸이건 아들이건 뭐 조카건 간에 이 부분 자체를 한 번이라도 조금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89년 기사생이에요. 34살이죠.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상문살이 워낙 강하게 들어오는 한 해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해선 상가집이나 잔치집을 조금 안 가셨으면 좋겠어. 가시더라도 비방이나 예방을 좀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잘못했다가는 주당 들어와가지고, 네, 특히 몸수 자체가 조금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조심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81년생 신유생 되시는 분들이에요. 작년에 삼재가 끝났어요. 끝나가지고 올해 수로다가 올해 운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은 이분들 자체에서 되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아. 가정사이든 내가 직장이든 사업이든 그것 때문에 내가 모든 거를 조금 놓칠 수 있는 나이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신건강부터 좀 챙기시고 마음 자체를 좀 똑바로 잡으셔야지 건강 자체가 해치지 않거든요. 요 나이대 되시는 분은 올해 유독 좀 중요하실 거예요. 본인이 하는 일이나 그런 부분 자체에서 생각이나 이런 게 똑바르지 않고 흐트러지다 보면은 아무것도 되지를 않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건강까지 악화가 돼서 더 이상 안 좋은 일이 조금 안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나이대인데 40대 되시는 분들, 75년생 을묘생, 74년생 갑인생이에요. 이분들은 특히 건강을 조심을 하셔야 돼. 내가 가지고 있는 질병이 뭔지를 좀 잘 아시고 내가 이거를 안일하게 대처했다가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후회할 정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건강관리 꼭 챙기시고 미리미리 좀 예방을 하시고, 안 좋은 거 같은 경우는 내가 꼭 어디 뭐 질병이 걸렸거나 내가 꼭 어디 다쳐서야 그때서야 치료를 하거나 그렇게 하면 늦어요. 그러니까 자기 몸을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근데 요 나이 때 되시면은 문제가 뭐냐면, 아, 나이가 있으니까 이 정도는 누구나 다 그러겠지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이 나이 때에서는 해운년으로 진짜 동서남북에서 좀 많이 몸수로다가 치는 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나이 때 되시는 분은 특히 안일하게 대처하지 마시고 꼭 확인을 하시고 미리미리 좀 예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68년 무신생 되시는 분, 원숭이띠 되시는 분인데 이분들 또한 올해 삼재로 들어와요. 근데 이분들은 삼재가 몸으로 쳐.
이 삼재가 삼재가 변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변수인데, 삼재 제일 무서운 게 변수인데, 삼재가 몸수로 친단 말이죠. 이게 삼재를, 저는 삼재를 풀었는데요 라고 하더라도 그 부분 자체에서 내 건강 자체에서는 조금은 챙기셔야 될 것 같아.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삼재가 제일 무서운 건 변수라고. 내가 생각지도 않은 거. 그러니까 이 나이대 되시는 분들 꼭 건강검진을 한 번씩은 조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60대가 되실 것 같은데, 기해생이세요. 기해생 돼지띠 64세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가족력을 조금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내 집안에 가족력이 있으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때까지는 괜찮았다고 하더라도, 아니면은 내가 완치가 됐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돌이켜서 내 거를 조금 내 몸을 챙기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올해 임인년에 건강 때문에 조금 예방을 미리 조금 하셔가지고 올해만큼은 더 이상 건강 때문에 내가 신경 안 쓰고 좀 편하게 가실 수 있는 나이대를 조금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영상을 찍다 보면 이제 70대 되시는 분들한테 어르신이 문자가 와요. 70대는 사람도 아닌데 70대는 얘기를 안 해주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 아버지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70대 분들을 얘기를 안 해주는 이유는, 특히 건강에서 얘기를 안 해주는 이유는 65세부터는 건강이 나쁘던 좋던 챙기셔야 돼. 내가 이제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해가지고 60대가 청춘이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그동안에 내가 살아온 생활 리듬이라는 게 있잖아요. 생활 리듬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 건강수, 내 나이가 돼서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해서 아니라게 하지 마시고, 그 이후의 나이대는 미리미리 체크하셔가지고 아픈 일 없이 100세까지 편안하게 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002년 건강이 좀 안 좋은 나이대 얘기해드렸는데, 요 나이대가 저는 무조건 나쁘다고 얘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해운년으로 들어왔을 때 몸으로다가 건강수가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나이예요. 그러니까 아직은 지금 음력 2월이에요. 아직 10개월이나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미리미리 조금 챙기셔가지고 올해만큼은 건강 때문에 내가 속썩는 일 없으시도록, 내 가정이 튼튼해야지 밖에 나가서도 좋은 일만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올해만큼은 늘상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수당이었습니다.